음, 하고 우리 동생은 여기서 기저귀 딱 갈고요. 여, 여기서 기저귀 이렇게 갈았어요. 이렇게 기저귀하고 여행 가방 위에다가 딱 넣어놓고 여행 가방에 딱 맞는 사람이에요 지금. <laughs> 기저, 기저귀 지금 딱 갈고 형아는 저기서 어저께 엄마한테 배운 리듬 열심히 배우고 얘도 <laughs> 여행 가방 어? 엉아 저기 있네. 얘 레몬 레몬 어저께 응 레몬 갖고 어 어디 한번 들어가나 봐.
할아버지 여기 안에 어 이거 닫아가 닫으면 여기 닫으면 그러면 어
어디. 그러게 말이야. 엄마 뱃속에 들어있는 사람들 같으네. 엄마 뱃속에.
아니 닫을 수 있어 여기.
그러게 말이야. 엄마 뱃속에.
여기 있으면 닫을 수 있어.
아니 닫으면 안 되지.
왜?
아니 뭐 좋겠어? 닫으면? 여행 가방 속에.
어.
애, 애기는 기저귀, 기저귀 가니까 가, 들어갔지.
사장님, 사장님 여기 여기 바닥에 아니 저기에서 해.
어, 어, 바닥에서, 바닥에서 기저귀 갈면 그러니까.
아니 저기에서 해 소파.
어, 아니, 거기다 넣으니까 딱 좋아. 거기가 기저귀 가방 있잖아, 여기. 여기 기저귀 가방이 여기 있어서. 에이, 그거 뭔 짓이야. 야, 이렇게 놀다가 진짜 가방에 끌려가려고. 어머? 완전히 베이비다, 베이비. 엉아 베이비. 엉아 베이비. <laughs> 가운데 또 열어놨네. 응? 가운데 또 열어놨어. 응. 아이고, 또 껌딱지 오늘 하루 또 시작됩니다. 아침에 그냥 버섯을 잔뜩 먹고 애들이. 네. 가, 가운데 좀 닫아주세요. 네. 애기도 울지. 그런데 너무 시끄러우면 할머니가 머리가 아파.